자, 안녕하세요. 추세추종 전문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음, 코스닥 백오십 종목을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종목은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원익 아이피에스가 되겠습니다. 코드 번호 이사공팔일공 번이 되겠고요. 자, 제목은 제가 놓치면 후회하는 국내 최대 종합 장비 기업이다, 이렇게 정해 보았는데요. 어, 사실 이 반도체 제조 공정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음, 노광이니 뭐 식각이니 뭐 증착, 패키징, 뭐 마스크, 뭐 이런 굉장히 생소하고 좀 어려운 용어들이 있는데요. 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반도체를 뭐 직접 만드실 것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반도체에 대한 공부를 하는 어, 시간을 마련한 것이 아니고 원익 아이피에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하니까, 음, 반도체에 대해서 어, 좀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단 이 원익 아이피에스는요, 음, 반도체 제조용 장비다. 예, 종합, 국내 최대 종합 장비 기업이다 했죠. 반도체 제조용 장비, 그리고 디스플레이 제조용 장비, 그리고 solar cell 제조용 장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반도체 제조용 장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반도체 제조 공정은 크게 이제 세 가지로만 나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이 웨이퍼 제조 및 마스크 공정, 그리고 두 번째 전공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팹이라고도 하죠. 웨이퍼 위에 회로를 새겨서 칩을 완성시키는 공정, 이제 두 번째 전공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후공정, 예, 만들어진 칩을 절단을 해서 어, 패키징을 하고 테스트하는 공정, 이제 후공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익 아이피에스는 그 중에서 이제 전공정, 전공, 전공정, 어, 기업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주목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 사실 반도체 장비 산업이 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회로 설계, 웨이퍼의 제조 및 가공, 음, 반도체 칩의 조립과 검사, 이 반도체 소자를 생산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제반 장비를 제조하는 산업으로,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동사가 반도체 제조 공정 중에서 또 이제 가장 기술 난이도가, 난이도가 높은 기판 위에 회로를, 어, 패턴하는, 음, 패턴에서 이제 형성을 하는 공정 장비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핵심, 가장 기술 난이도가 높은, 음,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예.
자, 그 부분을 좀 주목을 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이 낸드, 낸드 플래시 이런 부분들로 이제 어, 넘어가고, 어, 나노 공정으로 넘어가면서 굉장히 기술 이제 진입 장벽이 점점 점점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원익 아이피에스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조직 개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몰드 티에프팀을 신설을 해요. 원익 아이피에스에서 해가지고 쓰리디 낸드 플래시 시장의 이제 확대에 따른 이제 고객사의 공격적인 쓰리디 낸드 설비 투자, 어디가 될까요? 삼성전자가 되겠죠. 예, 설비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전담 팀을 꾸리게 됩니다. 이제 그 결과가, 그게 이천십팔 년도예요. 그 결과가 올해, 올해, 어, 보여줬다. 예, 결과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쓰리디 낸드 플래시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회로를 횡으로 하는 게 아니고 수직으로, 예, 수직으로 세워가지고 저장 용량을 높인 반도체를 말을 하죠. 이 화학물질로 만든 이 얇은 막, 얇은 막이 있어요. 얇은 막을 번갈아 가면서 층층이 쌓아 올리는 작업을 몰딩 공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균일하게 쌓도록 만드는 게 몰딩 장비가 되겠고요. 음, 쓰리디 낸드의 적층수가, 아, 층층이 쌓는 적층의 수가 백 단을 넘어가면서 이 몰딩 장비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게 되는 거죠. 사실 백 층을 쌓는다는 게 쉬-, 쉬운 게 아니에요. 그쵸? 이 성냥개비로 탑을 쌓아도 그게 백 층 올라가나요? 백 층 올라가기 전에 무너지기 십상이잖아요. 그거를 예, 백 단 넘어가면서 얼마나 중요해지겠습니까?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천십팔 년도 조직 개편하면서 이제 티에프팀을 신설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그 부분의 결과가 올해, 예, 이천이십 년도에 이 몰딩 장비를 삼성전자가, 삼성전자에 또 납품을 이제 계약을 하는 그런 결과를 보여주죠. 그래서 삼성전자로부터 신형 몰딩 장비, 이 퀀타 오 세대, 육 세대를 수주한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이 삼성 시안 이 공장 몰딩 장비 공급 외에도 뭐 화성, 어, 이유브이 라인에 필요한 시스템 반도체용 증착 장비, 그리고 평택 이 공장 십 나노 디램 공정 장비, 이런 부분도, 어, 계약을 좀 따낸 것으로 좀 전해지고 있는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의, 음, 반도체 업황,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반도체 업황을 기본적으로 깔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죠. 그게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삼성전자를 올려드렸었는데, 음, 이번 주 월요일이 또 어떻게 보면은 좋은 기회가 되었고 좋은 또 반등이 어, 나왔습니다. 외국인 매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결국은 시장의 리스크, 시장에 피할 수 없는 리스크로 주가 조정은 국내 최대 종합 장비 기업인 원익 아이피에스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최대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어, 원익IPS 이제 코스닥 백오십 이제 반도체 업종의 종목이죠. 그런데 주가가 삼만 칠천오백 원, 거의 뭐 올해 연중 최고가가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에서 만 구천삼백 원까지 주가 하락이 있었으니까 엄청난 가격 급락을 보였었죠. 근데 그 부분이 음, 굉장히 좋은 기회다. 그리고 제가 작년 십이월에 원익IPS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었습니다. 개나소나 아, 반도체 수혜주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삼만 오천 원 가격 위에서 매수를 하라고 하는데 저는 매수하면 안 된다 라고, 매수하시라는 말씀 안 드린다 라고 하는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어요. 자, 그 부분이 이겁니다. 제가 십이월 이십육일 날 네, 올려드린 영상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표시가 되어 있죠. 음, 삼만 오천 원 위로 이 변곡점 가격, 예, 차트 그림만 보면서 반도체 수혜주다 그런 말을 하면서 매수해라, 그것은 잘못된 거다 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렸고, 또 이 영상에서 주가 조정 시에 대-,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주가 조정을 받은 지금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기회다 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일간 흐름으로 좀 넘어가서 보면은요, 차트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 작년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원익 아이피에스를 매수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은 여기입니다. 여기 <clears throat> 이만 이천 원 가격 구간. 근데 지금 종가 기준으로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이에요. 이만 원을 하회하는 주가의 급락이 있었고요. 하지만 이 당시에는 어, 하락의 공포죠. 공포. 공포였기 때문에 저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고 뭐 불가능했다. 예. 운? 예. 한번 사볼까? 그런 거. 어, 그러지 않고서는 매수가 어려웠던 가격이고, 지금은 반등이 나왔죠. 반등이 나오면서 또 수급도 개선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수급을 보여드리면 최근에 반등은 어, 기관, 투신과 사모펀드 쪽에서 좀 주도를 했다라는 부분이 눈에 띄고요. 그리고 외국인의 매도가 있었지만 또 삼월 이십육일 기준으로는 또 기관과 같이 동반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까지 좀 확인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만 이천 원 가격 구간에서는 저는 여전히 매수의 관점입니다. 매수의 관점. 이 삼만 오천 원 가격 위에서는 매수가 아니죠. 변곡점 가격. 그러니까 지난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원익IPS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지 가격에서 매수를 하시는 실수를 하지 않으실 수 있었을 테고요. 그리고 지금 예, 땡땡땡의 어, 공포, 어, 위협으로부터 주가가 급락해 있는 시점에서는 음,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음, 일부 증권사에서 어, 목표 주가를 조금 내려잡기도 했지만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그 몰딩 장비 삼성전자와 계약 어, 이런 부분들, 그리고 디스플레이 쪽으로는 미국 기업과 좀 경쟁을 하면서 어, 좀 힘들지 않겠느냐 뭐 그런 전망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음, 또 사월 달에 발표될 소부장 관련된 어, 정부 발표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그리고 소형을 떠나서 또 대형 OLED 디스플레이 장비 쪽으로는 올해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의견을 드려보고 싶고요. 어, 지금은 음, 외바닥 반등 구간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외바닥 반등 구간이다. 저점을 잡고 외바닥 반등 구간이다. 어, 이십, 내려오는 이십일선은 기술적으로는 저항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음, 일 분기에 대한 실적도 어느 정도, 일, 이 분기 실적은 어느 정도, 어, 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해서, 어, 다시 한번, 음, 좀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 자, 주봉으로 돌아가 보시면은요, 이 음봉, 음, 삼월 둘째 주에 음봉의 식종가 자리가 내려오는 이십일선과 맞닿아 있는 가격 구간이고요. 그리고 삼월 셋째 주에 음봉 떨어졌던 부분, 그 부분의 음봉의 시가 자리에서 오늘, 어, 윗꼬리를 다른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외바닥 반등 구간에서의 공략, 공략 방법은 또 있습니다. 음, 이런 부분들은 또 제가 우리 아카데미나 유료방 회원님들께 또 가르쳐 드리고 있고, 또 무료 오픈, 음, 카톡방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또 차트를 캡처해서 올려드리기도 하는데요. 어, 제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시고 또 유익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음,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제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 카톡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제 이칠이칠 누르시면 또 입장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오셔서, 어, 반도체뿐만 아니고 시장 전반적인, 어, 장전 시황 이런 부분들 보시면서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외바닥 반등, 예, 이중바닥을 만드는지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또 홀딩하는 기준, 또 공략하는 기준들 잘 잡으셔가지고, 어, 원익IPS 좋은 가격 구간에서 공략을 하신다면, 음, 비록, 아, 일, 이 분기, 지금 이제 이 분기로 넘어가는 시점이잖아요. 음, 그 시기 이후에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좋은 결과, 어, 있을 수 있으니까는요. 어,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항상 성공 투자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원익IPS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